우리나라 대표 관광명소인 홍대를 비롯해 마포구에는 볼거리가 많습니다. 명실공히 대표 관광 자치구로 불리는 만큼 마포구에는 맛집도 다양하게 밀집돼 있습니다. 마포구에서는 마포구의 특색을 잘 살리고 맛이 우수한 업소를 선정해 마포 관광식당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관내 일반 음식점을 대상으로 전문가들의 철저한 심사를 통해 이천십육 년 마포관광식당을 지정했습니다. 마포구는 관내 일반 음식점을 대상으로 교수, 요리 전문가 등 팔 인으로 구성된 자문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마포 음식의 전통성, 메뉴의 특수성과 위생상태 등이 우수한 마포관광식당을 지정했습니다. 올해 일반 음식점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 사백 개소를 대상으로 마포관광식당 선정에 대한 안내를 실시해 마포관광식당 선정 신청서를 접수받아 이중 위생상태 및 업소 특색 등에 대해 현장 실태조사를 거쳐 마포관광식당 자문위원회 심의 후 열 개를 새롭게 지정했습니다. 기존 이십이 개소에 대해서도 재선정해 마포관광식당은 최종적으로 삼십이 개소가 지정됐습니다. 마포관광식당은 마포주물럭 지역인 용강, 도화동의 십오 개소로 밀집돼 있어 명실공히 음식문화거리로서의 손색이 없으며 한식 이십구 개소, 중식 이 개소, 일식 일 개소가 지정됐습니다. 올해 신규로 선정된 마포관광식당은 추후 지정표지판이 업소 입구에 부착되고 신규 업소와 재선정된 업소에 대해서는 내외국인이 업소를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할 예정입니다. 마포관광식당은 이 년마다 재지정되고 있으며 마포구의 특색과 맛과 우수한 업소로서 외국인은 물론 내국인들이 즐겨 찾는 명소로 발전시키고 체계적인 위생관리를 통해 마포관광식당 브랜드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할 예정입니다.